브라흐마 닭의 상업적인 사육은 가금류 소유자들 사이에서 꽤 인기가 있는 것으로 간주됩니다. 전 세계 수많은 국가에서 구입할 수 있습니다. 고기와 계란 생산을 모두 위해 사육되고 높이 평가되는 닭 품종으로 이중 목적의 닭 품종이 됩니다. 브라마 치킨은 아시아 치킨 계열에 속하며 더 큰 닭고기 품종 중 하나로 간주됩니다. 미국은 중국 상하이 항구에서 들여온 매우 거대한 품종을 개발하는 데 책임이 있었습니다. 천팔백오십 년대부터 약 천구백삼십 년까지 브라마 치킨은 미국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고기 품종이었습니다. 그러나 현대에는 고기와 계란을 동시에 생산할 목적으로 브라마 닭을 사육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 품종은 관상용 목적으로 사육됩니다. 실제로 브라흐마 치킨의 유래를 두고 많은 논란이 있어왔다. 그들은 치타공 닭과의 제한된 교배의 산물이었으며 이로 인해 이 새들은 머리 모양과 상하이 품종에서 유래한 또 다른 유형인 완두콩 빛과 같은 특별한 특징을 갖게 되었습니다. 또한 브라마 치킨 품종이 인도에서 시작되었다고 믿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리고 브라마라는 이름은 인도에 있는 브라마푸트라 강에서 유래되었습니다. 반면에 고기와 계란 생산에 모두 적합한 대형 품종이라는 점을 감안할 때 상업적인 브라마 닭 농장 운영을 시작하는 것은 모든 것을 완벽하게 관리할 수 있다면 수익성 있는 사업이 될 것입니다. 브라마 닭 농장 사업을 시작하는 방법. 브라마 닭은 거대한 크기로 유명한 터프한 새입니다. 결과적으로 상업적인 브라흐마 닭 농장 사업을 개발하는 것은 그리 어렵지 않을 것입니다. 이 기사에서는 새 획득, 관리 및 마케팅을 포함하여 성공적인 브라마 닭 농장 사업을 시작하고 운영하는 과정에 대한 추가 정보를 제공하려고 합니다. 구입할 닭을 찾아보세요. 상업적인 브라마 닭 농장 사업을 시작하려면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구입하는 새의 품질이 매우 좋고 질병이 없고 건강한 새인지 확인하는 것입니다. 브라마 품종의 닭은 전 세계적으로 매우 널리 퍼져 있으며 인기가 높습니다. 이를 고려하면 새를 찾는 데 어려움이 없을 것 같습니다. 귀에게 가장 가까운 가금류 병아리 공급업체에 연락하여 귀하를 위해 이 품종을 준비할 수 있는지 문의하십시오. 해당 지역의 새 가격과 가용성에 따라 다 자란 새나 하루 된 병아리를 구입할 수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말하면 하루 된 병아리는 일반적으로 매우 높은 가격에 판매되는 성숙한 새보다 훨씬 낮은 가격에 판매됩니다. 이제 막 시작하는 경우에는 경험이 풍부한 사람에게 도움을 요청할 수 있습니다. 또한 해당 지역에서 이용 가능한 온라인 구인 광고 웹사이트에서 판매 중인 브라마 닭을 찾아볼 수 있습니다. 주택시장. 브라흐마 양계 사업은 편안할 뿐만 아니라 안전한 축사 시스템 개발을 최우선 과제로 삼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품이 있는 집은 새들의 건강을 유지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어떤 종류의 포식자로부터도 공격을 받지 않고 악천후의 영향으로부터 보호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튼튼한 집과 새들을 위한 안전한 피난처를 건설하기 위해 노력하십시오.
재정적 제약에 따라 대나무, 목재 등 쉽게 구할 수 있고 저렴한 재료를 사용하여 집을 지을 수도 있고 완전히 콘크리트로 집을 지을 수도 있습니다. 두 경우 모두 효과적인 환기 시스템을 구축하고 집안에 충분한 빛과 신선한 공기가 있도록 해야 합니다. 또한 시 집을 청소하기 쉽도록 집을 지어야 합니다. 매우 거대한 닭 품종에는 그러한 품종 중 하나인 브라마 치킨, brahma chicken이 포함됩니다. 따라서 성숙한 새는 약 육 평방피트 크기의 생활 공간이 필요합니다. 브라마 치킨 농장 회사의 가장 중요, 중요한 측면은 새들에게 가능한 최고의 품질과 영양가를 지닌 사료를 제공하는 것입니다. 새들은 성장 측면뿐만 아니라 전반적인 건강 측면에서도 영양가 있는 음식, 영양가 있는 음식을 섭취함으로써 이익을 얻습니다. 그러므로 닭에게 고품질의 영양 밀도가 높은 사료를 충분히 공급할 수 있도록 항상 노력해야 합니다. 닭에게 먹이를 주는 방법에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이미 준비된 상용 가금류 사료를 사용, 음, 사용하거나 직접 식사를 만들 수 있습니다. 사료의 품질이 좋고 새에게 필요한 영양분을 제공할 수 있는지 확인하세요. 브라마 치킨은 제한된 환경이나 방목 환경 모두에서 성공적으로 자랄 수 있는 강건한 품종입니다. 반면 방목 시스템에서 닭을 사육하면 고품질 제품의 생산이 보장될 뿐만 아니라 사료 공급과 관련된 비용도 낮아집니다. 새들에게 영양가 있고 고품질의 먹이를 공급하는 것 외에도 새들의 요구사항에 따라 마실 수 있는 깨끗하고 신선한 물을 적당량 제공해야 합니다. 다른 많은 국내 닭 품종이 자연적으로 매우 좋은 사육자인 것과 마찬가지로 브라마 닭도 매우 좋은 사육자입니다. 무리에서 암탉과 수탉의 비율을 건강하게 유지한다면 수탉은 부화에 적합한 알을 낳을 것입니다. 약 열 마리의 암탉을 사육하는 경우 일반적으로 성체 수탉 한 마리이면 충분합니다. 우려가 있습니다. 브라흐마 닭의 크기는 상당히 큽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매우 튼튼하고 회복력이 강한 새입니다. 그들은 또한 전체적으로 다른 동물보다 낮은 수준의 보살핌과 다른 형태의 관리를 요구합니다. 새들에게 더 많은 보살핌을 주면 성장이 향상된다는 사실에도 불구하고 새의 건강 상태를 정기적으로 점검하여 질병의 징후가 있는지 확인하고 비정상적인 현상이 관찰되면 적절한 조치를 취취하십시오. 오염된 사료나 오염된 물을 절대로 주어서는 안 됩니다. 적시에 예방접종을 하고 해당 지역의 수의사와 강한 관계를 유지하십시오. 대부분의 경우 닭고기 제품은 수요가 매우 높기 때문에 전 세계적으로 매우 높은 가격에 판매됩니다. 따라서 동네 시장이나 인근 다른 마을에서 제품을 판매하는 데 문제가 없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브라마 양계업은 이미 수익성과 관리 용이성으로 잘 알려져 있지만 초보자와 기업가가 사업을 한 단계 더 발전시키기 위해 탐구해야 할 몇 가지 매력적인 측면이 여전히 남아 있습니다.
예를 들어 농부들은 단순히 고기와 계란을 판매하는 것 이상으로 브라마 제품을 프리미엄 시장에 포지셔닝하는 것을 고려할 수 있습니다. 인상적인 크기, 깃털 달린 다리, 차분한 기질 덕분에 브라마는 유산 또는 미식가 품종으로 마케팅될 수 있으며 고품질의 방목 가금류에 기꺼이 더 많은 비용을 지불할 의향이 있는 레스토랑과 건강에 민감한 소비자의 관심을 끌 수 있습니다. 브랜딩 전략 외에도 고려해야 할 또 다른 중요한 영역은 선택적 육종입니다. 가축대를 주의 깊게 관리함으로써 더 빠른 고기 생산이나 더 나은 산란 성능을 위해 더욱 특화된 혈통을 점진적으로 개발할 수 있습니다. 또한 사육자들은 희귀한 깃털 색상이나 패턴과 같은 장식적 특징을 강화하여 가금류 애호가와 이국적인 조류 수집가의 틈새 시장에 문을 여는 것을 목표로 할 수도 있으며, 있습니다. 더욱이 지속 가능성은 농업에서 점점 더 중요한 요소, 점점 더 중요한 요소가 되고 있으며 브라마, 비라마, 양계업도 예외는 아닙니다. 인증된 유기농 곡물을 닭에게 먹이고 합성 약물을 제거하는 등의 유기농 관행을 통합하면 제품에 유기농 라벨을 붙일 수 있습니다. 이러한 접근 방식을 방목 시스템과 결합하면 동물 복지가 향상될 뿐만 아니라 특히 환경을 중시하는 구매자 사이에서 시장에서 고기와 계란의 가치가 크게 높아집니다. 더욱이 브라마 닭은 국제시장에서 큰 잠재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독특한 모양과 인기가 높아짐에 따라 일부 농부들은 수정란이나 살아있는 새를 아시아, 중동 및 유럽 국가로 수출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이는 특히 외국 육종가 및 공급업체와 강력한 관계를 구축하는 경우 현지 비즈니스의 수익성 있는 확장이 될 수 있습니다. 상업적인 농업 외에도 브라흐마 닭은 농업 관광에서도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거대한 크기와 온순한 성격으로 인해 농장 방문, 교육여행, 동물원, 동물원에 이상적입니다. 가족, 학교 단체, 관광객들은 종종 이 거대 닭에 매료되어 자연의 명소가 됩니다. 이러한 방식으로 브라흐마 농업은 고기와 계란뿐만 아니라 관광 및 지역사회 참여에서도 수입을 얻습니다. 동시에 현대 기술을 통합하면 운영 효율성이 훨씬 높아질 수 있습니다. 스마트 사료 공급기, 온도 조절 닭장, 알에프아이디 tagging 시스템은 각 닭의 건강과 생산성을 모니터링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이러한 도구는 초기 투자가 필요할 수 있지만 장기적으로 생산량을 향상하고 육체 노동을 줄여 대규모 농부나 기술에 정통한 농부에게 매우 가치가 있습니다. 또한 브라흐마 농업의 경제성을 이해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초보자는 초기 설정, 사료 비용, 건강 관리 및 계란과 고기의 잠재적 수익을 고려하여 명확한 비용 및 수익 계획을 준비해야 합니다. 그렇게 하면 예상치 못한 손실을 방지하고 농장의 수익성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다행스럽게도 브라마 제품은 크기와 시각적 매력으로 인해 가격이 더 높은 경우가 많으므로 잘 관리하면 벤처기업의 가치가 더욱 높아집니다. 물론 여전히 과제는 존재합니다. 예를 들어 브라흐마는 시원한 기후를 선호하므로 더운 지역에서 농사를 짓는 사람들은 적절한 환기와 그늘진 지역에 투자해야 합니다.
또한 브라마는 크기가 크고 움직임이 느리기 때문에 특히 방목 시스템에서 포식자에게 더 취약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포식자 방지 울타리를 설치하고 정기적인 건강 점검을 유지하는 것은 투자를 보호하는 데 필수적인 단계입니다. 마지막으로 오늘날의 디지털 세계에서 농부들은 소셜미디어와 전자상거래의 힘을 간과해서는 안 됩니다. 인스타그램, 유튜브, 틱톡과 같은 플랫폼을 사용하면 농장을 소개하고 가금류 애호가와 소통하고 온라인으로 고객에게 직접 판매할 수도 있습니다. 일부 브라흐마 농부들은 마당을 산책하는 위풍당당한 새들의 동영상을 게시하거나 방문객과 소통하는 것만으로도 충성도 높은 팔로워를 구축하기도 했습니다. 결론적으로 브라마 닭 농장은 이미 강력한 기반을 제공하고 있지만 프리미엄 브랜딩, 선택적 육종, 유기농 관행, 농업 관광, 기술 및 디지털 마케팅과 같은 이러한 추가 측면을 탐구하면 단순한 가금류 사업을 번창하는 다각적인 사업으로 바꿀 수 있습니다. 올바른 비전과 신중한 계획을 통해 브라마 닭은 단순히 알을 낳거나 고기를 제공하는 것 이상의 일을 할 수 있습니다. 지속 가능하고 번영하는 농업 미래를 구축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바퀴벌레 양식. 양식은 언뜻 보기에는 이상하거나 심지어 끔찍해 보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중국에서는 이러한 관행이 수십억 달러 규모의 산업으로 발전했습니다. 바퀴벌레 농장은 엄청나게 많고 막대한 수입을 가져다 준다고 생각하면 믿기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중국은 왜 바퀴벌레 생산에 그토록 막대한 투자를 하고 있을까요? 이 생물들은 왜 그렇게 높은 시장 가치를 가지고 있습니까? 오늘 여러분을 위해 준비한 영상에서 바퀴벌레 농장 뒤에 숨겨진 충격적인 현실을 알아보세요. 바퀴벌레는 현대사회에 널리 퍼져 있는 곤충일 뿐만 아니라 지구상에서 가장 오래된 종 중 하나입니다. 그들은 공룡의 출현보다 훨씬 더 빠른 삼억 년 전에 처음 나타났습니다. 바퀴벌레는 오늘날 사천육백 종이 넘는 종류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가장 강력한 곤충 중 하나로 간주됩니다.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 살충제를 사용하는지, 환경이 얼마나 변하는지는 중요, 중요하지 않습니다. 바퀴벌레는 독극물에 대한 회복력, 빠른 번식 능력, 가혹한 조건을 견딜 수 있는 능력 때문에 계속해서 존재할 것입니다. 미래 인간이 멸종하더라도 바퀴벌레가 계속해서 지구상의 지배적인 종이 될 것이라고 믿는 과학자들이 있습니다. 바퀴벌레는 놀라운 생존 능력으로 인해 지구에서 영원히 살 수 있는 있는 능력을 가진 종 중 하나입니다. 바퀴벌레를 재배하는 것은 간단할 수 있지만 수익성이 매우 높습니다. 바퀴벌레는 성장에 가장 적합한 서식지를 만들기 위해 따뜻하고 습하며 어두운 환경에서 사육됩니다. 나무 판자더미는 보관하는 데 자주 사용되며 자연스럽게 선호하는 좁은 구석을 표, 표현하는 역할을 합니다. 농사에 유리한 환경에서 바퀴벌레는 짝을 찾은 다음 번식을 위해 팀을 이룹니다. 성공적인 짝짓기가 이루어지면 수컷은 암컷에게 다가가서 암컷의 등 위로 올라가 짝짓기 과정을 시작합니다. 짝짓기가 완료된 후 암컷은 다시 짝짓기를 하지 않고도 수많은 난자를 수정시킬 수 있도록 정자를 저장합니다. 알을 낳고 유충의 성장을 위한 안전한 환경을 제공하기 위해 농부들은 암컷 바퀴벌레가 사용할 수 있는 특수 트레이를 만듭니다. 암컷 바퀴벌레가 알을 낳을 준비가 된 지, 지점에 도달한 후 알 상자를 트레이의 얇은 틈에 조심스럽게 밀어 넣습니다. 그녀는 계란 케이스가 어둡고 습하며 보호된 환경에 유지되도록 합니다. 농부들은 유충의 발달을 추적하기 위해 트레이를 정기적으로 검사합니다. 유충이 트레이 표면을 완전히 덮으면 수확할 준비가 된 것입니다. 유충을 수집하기 전에 농부들은 특수 도구를 사용하거나 쟁반을 가볍게 흔들어 한 곳에 모았습니다. 이는 유충을 수집하기 전에 수행됩니다. 이전 트레이를 청소하고 다음 알 배치를 위해 준비하는 동안 건강이 좋은 유충은 후속 농업 또는 상업적 용도로 사용하기 위해 선택됩니다. 일 개월에서 육 개월 사이에 유충은 결국 성충으로 성장합니다. 흔들림은 수확 과정 전반에 걸쳐 농장에서 자주 활용되는 절차입니다. 이 접근 방식에는 바퀴벌레를 떨어뜨리기 위해 돌출된 표면을 진동시키는 것이 포함되므로 수집이 훨씬 간단해집니다. 번식 속도가 빠르기 때문에 암컷 바퀴벌레 한 마리는 일생 동안 수천 마리의 새끼를 낳을 수 있으며 그 결과 개체수는 놀랍도록 빠르게 증가합니다. 매년 엄청나게 넓은 농장에서 수십억 마리의 바퀴벌레를 사육하는 것이 가능합니다. 비용을 최소한으로 유지하기 위해 바퀴벌레에게는 유기 쓰레기, 썩은 야채, 남은 음식을 먹입니다. 또한 일부 농장에서는 쌀겨와 콩가루를 혼합하여 사용하는데 이를 통해 바퀴벌레가 빠르게 성장하고 최대 잠재력에 도달할 수 있습니다. 바퀴벌레 양식은 계속해서 논쟁의 여지가 많은 분야임에도 불구하고 유망한 분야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바퀴벌레 양식은 폭발적인 번식률과 간단한 양식 기술이 특징입니다. 처음에는 믿기지 않을 수도 있지만 바퀴벌레는 실제로 머리 없이도 며칠 동안 살 수 있습니다. 다른 많은 생물과 달리 바퀴벌레는 호흡을 위해 머리에 의존하지 않습니다. 대신에 그들은 몸을 따라 위치한 기공이라고 불리는 작은 구멍을 통해 숨을 쉰다. 이 때문에 바퀴벌레는 머리가 없어져도 탈수로 인해 죽을 때까지 최대 일주일 동안 계속 정상적으로 움직이며 기능할 수 있습니다.
이 충격적인 능력은 지구상에서 가장 강인한 생존자 중 일부라는 명성을 더할 뿐입니다. 게다가 그들의 생존 기술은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바퀴벌레는 약 사십 분 동안 숨을 참을 수 있으며 물속에 잠겨 있어도 삼십 분 이상 생존할 수 있습니다. 이 특성은 단지 무작위적인 특성이 아닙니다. 이는 산소 수준이 급격하게 변동할 수 있는 극한 환경에서 물을 보존하고 생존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홍수 상황에 갇히거나 건조하고 숨막히는 열에 노출되더라도 바퀴벌레는 다른 곤충들과 비교할 수 없는 회복력을 보여줍니다. 놀라운 체력 외에도 바퀴벌레는 놀라울 정도로 빠르게 달리는 동물입니다. 부엌 바닥을 질주할 때 서투르게 보일 수도 있지만 이 곤충은 시속 최대 삼 마일의 속도로 질주할 수 있습니다. 작은 몸집에 비해 지구상에서 가장 빠른 곤충 중 하나입니다. 그들의 빠른 반사 신경과 빠른 움직임은 그들을 잡기가 매우 어렵고 포식자와 인간을 쉽게 피하는 이유 중 하나입니다. 흥미롭게도 바퀴벌레는 분산된 신경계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는 신체 일부가 손상되더라도 여전히 기본적인 움직임과 반사신경을 수행할 수 있음을 의미합니다. 예를 들어 바퀴벌레는 머리나 팔다리가 심하게 다친 경우에도 계속 달리고 반응할 수 있습니다. 이 생물학적 특징은 그들에게 놀라운 회복력을 제공하여 대부분의 다른 생물에게 치명적일 수 있는 소습지는 부상에서 살아남을 수 있게 해줍니다. 바퀴벌레는 강인함 외에도 인간 영양의 미래에 놀라운 역할을 할 수도 있습니다. 과학자들은 태평양 딱정벌레 바퀴벌레가 새끼에게 영양을 공급하기 위해 우유 같은 물질을 생산한다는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이 바퀴벌레 우유는 단백질, 지방, 설탕이 가득 들어있어 영양가가 높은 슈퍼푸드입니다. 이 아이디어가 불쾌해 보일 수도 있지만 연구자들은 특히 미래의 식량 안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이를 잠재적인 식량 공급원으로 개발하는 방법을 모색하고 있습니다. 바퀴벌레는 외롭고 소름 끼치는 이미지에도 불구하고 실제로는 사회적 생물입니다. 그들은 그룹으로 생활하며 페로몬이라는 화학적 신호를 사용하여 서로 의사소통합니다. 이러한 화학적 메시지는 바퀴벌레가 먹이원을 찾고 안전한 대피소를 인식하고 심지어 그룹 이동을 조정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그들의 사회적 행동은 종종 오해를 받는 이 곤충들의 놀라운 복잡성을 강조합니다. 마지막으로 극한 상황에서 살아남는 데 있어서 바퀴벌레는 다시 한번 놀라운 능력을 보여줍니다. 바퀴벌레는 직접적인 핵폭발에서 반드시 살아남을 수는 없지만 인간에게 치명적인 수준보다 최대 십오 배 높은 방사선 수준을 견딜 수 있습니다. 내구성이 뛰어난 세포 구조와 느린 세포 분열 속도로 인해 방사선으로부터 어느 정도 보호를 받을 수 있으며 이는 핵재앙이 발생할 경우 인간보다 오래 살 수 있다는 신화를 불러일으킵니다.
이러한 모든 특별한 특성을 통해 바퀴벌레는 눈에 보이는 것보다 훨씬 더 많은 것을 가지고 있음을 증명합니다. 단순한 해충이 아니라 진화의 경이로움입니다. 끊임없이 변화하는 세상에서 생존하고 적응할 수 있도록 완벽하게 설계되었습니다. 놀라운 회복력 외에도 바퀴벌레는 또 다른 놀라운 특성, 즉 잃어버린 팔다리를 재생하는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린 바퀴벌레가 부상으로 인해 다리를 잃으면 탈피 주기 동안 잃어버린 팔다리가 다시 자랄 수 있습니다. 바퀴벌레가 외골격을 벗고 자라면서 새롭고 기능적인 다리가 점차 발달합니다. 이 재생 능력은 생존 가능성을 높일 뿐만 아니라 인상적인 생물학적 적응성을 보여 다른 생물을 불구로 만들 수 있는 신체적 손상으로부터 회복할 수 있게 해줍니다. 더욱이 바퀴벌레는 놀라운 수준의 원시 기억력을 보여주었습니다. 과학자들은 바퀴벌레가 특히 위험을 피하는 것과 관련하여 자신의 경험을 통해 배울 수 있다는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예를 들어 특정 유해 물질에 노출된 후에는 특정 냄새를 부정적인 결과와 연관시키고 앞으로 그러한 자극을 적극적으로 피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기본 형태의 기억과 학습을 통해 그들은 변화하는 환경에 빠르게 적응할 수 있으며 생존의 달인이라는 명성을 더욱 확고히 할 수 있습니다. 매혹적인 생물학에 더해 바퀴벌레의 뇌는 강력한 항생 특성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바퀴벌레 신경 조직은 인간 세포에 해를 끼치지 않고 끼치지 않고 엠알에스에이 및 대장균과 같은 가장 위험한 일부 박테리아의 구십 퍼센트 이상을 죽일 수 있는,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과학자들은 항생제 내성 감염에 맞서 싸우는 새로운 의약품을 개발하기 위한 잠재적인 원천으로 이러한 천연 항생제를 탐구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일반적으로 멸시받는 곤충이 미래의 의학 혁신의 열쇠를 쥐고 있다는 것은 참으로 놀라운 일입니다. 또 다른 놀라운 특징은 몸과 다리에 있는 작은 털을 통해 위험을 감지하는 능력입니다. 이 미세한 털은 기류의 아주 작은 변화에도 매우 민감하므로 바퀴벌레는 다가오는 포식자나 갑작스러운 움직임을 감지할 수 있습니다. 이 예리한 감각 시스템 덕분에 바퀴벌레는 일 초도 안 되는 순간에 반응할 수 있으며 종종 인간의 손이 가까이 다가가기도 전에 도망갑니다. 이 헤어 트리거 탈출 메커니즘은 잡기가 매우 어려운 이유 중 하나입니다. 흥미롭게도 모든 바퀴벌레가 해충은 아닙니다. 알려진 사천육백 종 이상의 종 중에서 약 삼십 종만이 인간 서식지와 관련되어 있으며 문제가 있는 것으로 간주됩니다. 대다수는 숲, 동굴, 기타 자연 환경에서 조용히 살아가며 유기물을 분해하고 영양분을 생태계로 다시 재활용하는 데 필수적인 역할을 합니다. 바퀴벌레가 없, 그럼 없다면 자연계는 썩어가는 식물과 동물 물질을 관리하는 데 어려움을 겪게 될 것이며 바퀴벌레가 지구의 균형에 중요한 역할을 한다는 사실이 입증될 것입니다. 또한 일부 바퀴벌레 종은 활공하거나 짧은 거리를 날아갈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미국 바퀴벌레는 날개를 사용하여 하강을 제어함으로써 높은 곳에서 도약하고 안전한 곳으로 활공할 수 있습니다. 새나 박쥐처럼 강력하게 나는 것은 아니지만 필요할 때 공중에서 조종할 수 있는 능력은 생존 전략에 또 다른 계층을 추가하여 포식자를 피하고 먹이를 더 효과적으로 찾는 데 도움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바퀴벌레는 생물학적, 생태학적 중요성을 넘어 다양한 문화권에서 상징적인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일부 전통에서는 회복력, 중생, 심지어 번영의 상징으로 간주됩니다. 어려움을 견디고 거의 모든 환경에서 성공할 수 있는 그들의 능력으로 인해 사람들은 그들을 인내와 연결시키고 성공은 끈기와 적응력에서 비롯될 수 있다는 생각을 갖게 되었습니다. 비즈니스 맥락, 특히 일부 아시아 문화에서 바퀴벌레는 끈기와 장기적인 성공을 나타내는 행운의 상징으로 간주되기도 했습니다.